안녕하세요, BeenCuBus입니다. 그라운드 제로 미션 바로 공략 갑니다. 이번 영상은 프라퍼의 Shooting Cans입니다. 그라운드 제로에 있는 거치 기관총과 유탄 발사기의 위치를 확인하고 적 다섯 명을 사살하는 게 미션 목표입니다. 첫 번째 유탄 발사기 위치입니다. 가가린 호텔 입구를 바라보고 뒤를 돌아 삼 층으로 올라간 다음 영상의 위치로 가면 유탄 발사기가 있습니다. 그대로 건물을 나와서 가가린 호텔 벽면을 따라 왼쪽으로 가면 테라뱅크가 있는데 문을 열고 계단 맨 꼭대기까지 올라가줍니다. 철조망 밟으면서 올라가야 합니다. 문을 넘어선 후 좌회전, 우회전을 하면 기관총이 있습니다. 여기까지 확인하면 미션 완료입니다. 아니 근데 한 맵에 열두 명 넣는 거 맞냐?